안녕하세요, 포켓몬 트레이너 여러분, 백자TV입니다. 오늘은 알로라 지방의 전설인 루나아라 레이드 공략입니다. 단독 성능도 훌륭하지만 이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를 만들기 위한 필수 포켓몬인데요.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어떤 타입으로 공략해야 하는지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루나아라의 기본 정보입니다. 7세대 포켓몬으로 도감번호는 792번 원륜 포켓몬입니다. 다른 세계로 통하는 구멍을 통해 미지의 힘이나 생명을 이 세계로 불러들이는 경우도 있다는 설정을 갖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박쥐 형상을 한 신비로운 포켓몬이지만 이번 레이드에서 이로치 루나아라는 아직 미구현 상태입니다. 다음은 루나아라의 스펙입니다. 타입은 에스퍼와 고스트 듀얼 타입이고요. 종족치는 공격력 255, 방어 191, 그리고 체력 264입니다. 체력이 높은 편이라서 내구도는 나쁘지 않습니다. 약점은 고스트와 악 딱 두 가지 타입밖에 없는데요. 문제는 이 두 가지 타입이 둘 다 이중 약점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공략 시에는 이 타입들로 공략을 하시면은 순식간에 루나아라를 공략하실 수가 있습니다. 루나아라를 꼭 잡아야 하는 이유는 바로 합체의 재료이기 때문입니다. 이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 합체폼에 들어가고요. 이 베이스가 되는 네크로즈마와 재료가 되는 루나아라가 필요합니다. 여기에 문에너지 1000개, 그리고 네크로즈마 사탕 30개, 코스모고의 사탕 30개가 소모됩니다. 이 합체 시에 네크로즈마 개체값이 결과물에 반영이 되니까요. 고개체 네크로즈마를 미리 준비해 두시면 되고, 개체가 안 좋은 루나아라를 합체에 쓰시면 됩니다. 이 문에너지는 네크로즈마 합체폼 레이드 때 보통 지급을 하기 때문에 이번 레이드에서는 이 루나아라 포획과 코스모그 사탕 얻는 데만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루나아라의 이 반감 타입입니다. 이 방어 상성이 이 독과 에스퍼 타입을 반감으로 받아내고요. 격투와 노말 타입은 이중 반감으로 받아냅니다. 특정 타입 공격에는 강한 면모 보여주고 또 약점에는 또 이중 약점의 면모를 보여주는 좀 특이한 타입의 포켓몬입니다.
네, 다음은 완벽한 루나아라를 잡는 100개체값 정보입니다. 레이드 종료 후에 2310CP가 나왔다면 100CP입니다. 날씨 부스트를 받았다면 2887CP가 100CP입니다. 예, 나중에 이 엑스라지 사탕 풀 강화하면요, 네, 4570CP까지 올라갑니다. 네, 솔가레오와 그 개체 종족치가 똑같기 때문에 CP 또한 동일합니다. 네, 다음은 이 루나아라가 배우는 스킬입니다. 일반 스킬은 고스트 타입의 섀도클로와 에스퍼 타입의 염동력, 그리고 비행 타입의 에어 슬래시를 배우고요. 스페셜 스킬로는 에스퍼 타입의 미래예지와 그리고 사이코키네시스, 그리고 고스트 타입의 섀도볼, 그리고 페어리 타입의 문포스를 사용합니다. 보통은 뭐 자속을 받는 이 섀도클로와 섀도볼, 아니면은 이제 에스퍼로는 염동력과 사이코키네시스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 다음은 공략 추천 타입과 주의사항입니다. 이중 약점인 이 고스트와 악 타입을 꺼내시면 됩니다. 어차피 약점이 없고 이중 약점밖에 없기 때문에 요걸로 이제 공략을 하시면 되고요. 주의할 점은 이 루나아라가 이 문포스, 이 페어리 타입의 문포스를 배우기 때문에 악 타입을 혹시 가져갔다가 찔릴 수 있고요. 또 고스트 타입은 어차피 고스트끼리 이제 서로 주고받기 때문에 이 고스트 기술도 있어서 어쨌든 어떤 약점 타입을 갖고 가도 찔릴 위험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시고 그냥 딜이 강한 포켓몬을 배치해서 이중 약점을 공략해서 클리어 하시는 게 가장 빠른 공략 루트가 될 것 같네요. 뭐 마기라스, 메가 마기라스라든지 뭐 메가 팬텀 같은 쪽을 정해서 완전히 이제 공격력이 강한 포켓몬으로 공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루나아라의 핵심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에스퍼 타입은 보통 1.5tier 정도 되고요. 고스트 타입은 1tier급의 이 준수한 성능을 지녔습니다. 예, 다만 또 약점이 없고 이중 약점만 두 개라는 점은 또 치명적인 이 단점일 수도 있습니다. 대신 레이드 공략 시에는 좀 수월한 면이에요. 네, 이 최상급 성능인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의 핵심 재료고요. 합체 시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크로즈마의 개체값을 따라가니까 루나아라는 안 좋은 개체를 그냥 합체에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크로즈마만 미리 고개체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현재 레이드에서는 아직 이로치는 미구현 상태고요. 네, 요 타입도 괜찮지만 어쨌든 이 합체품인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가 훨씬 강력하므로 웬만해서는 그냥 합체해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공략 참고하셔서 고개체 루나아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